안녕하세요. 차트만 보는 남자 원주개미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좀 머릿속에 좀 반짝하는 아이디어가 있어서 방송을 한번 켜보았습니다. 음, 지금 현재, 어, 티비만 틀면은 이상하게 뭐 대장동이나 뭐 화천대유 같은 이런 이슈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음, 이거를 보면서 느끼는 점이 뭐냐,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이 부동산에 엄청 민감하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뭐 저 포함해서 뭐 집이 있으신 분들 보면, 어, 사 년 동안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그죠? 그리고 근데 공급량은 그렇게 많이 전년 대비해서 많이 늘진 않지만 현재 신축 건물들에 대해서는 평당, 평당가가, 분양가가 엄청 많이 상승한 상태죠. 뭐 지방은 좀 덜할지 몰라도 수도권은 어마무시합니다. 어, 이제 좀 있으면, 음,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어, 리스크 차원에서 아무래도 이제 고수익을, 어, 바라시는 분들은 진짜 노다지, 어, 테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올 초부터 올 중순까지 여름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인물주 위주로 해서 이렇게 상승을 많이 줬다고 생각하면 되지만 지금은 이제 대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이제 몇 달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인물주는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양대 정당의 이제 후보들이 정해지면 나머지 이제 후보였던 분들이 이제 떨어져 나가면서 그 종목은 이제 진짜 나락으로 가는, 어, 그런 리스크 있는, 어, 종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차원에서 이제는 그 각 후보들이 어떤 정책을 가지고, 어, 이렇게 토론을 하고 티비 대선, 어, 토론회에서 어떤 거를 중점, 중점적으로 다루는지를, 어, 제가 항상 보거든요. 여든 야든 이렇게 토론회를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일 중점이 되냐면은 첫 번째가 부동산, 일자리, 그리고 사 차 산업, 어, 이렇게 해서, 음, 나머지 뭐 페미니즘이나 이런 노사 갈등 이런 거는 이제 좀 차후로 밀려, 밀어두고, 일단 우리는 이제 주식 종목에 대한 그런 분석이 있어야 되니까 정책에 대해서, 어, 일단 일 순위로 일자리와 부동산, 그죠? 근데 일자리는, 어, 굉장히 무궁무진한 그런 섹터가 나눠져 있어요. 하지만 이제 요즘 티비 보듯이 대장동이나 화천대유, 어, 이런 성남시 개발에 의한, 어, 국민들 반응이 뜨겁기 때문에 저는 일단 부동산이 제일 먼저 우리 대통령이 될 사람이 개선해야 되는 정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규제 완화를 하다, 한다든가 아니면 뭐 음, 아파트를 많이 건설해서 수요와 공급을 좀 비중 있게 이렇게 조절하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 갈 것 같아요. 어, 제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부동산 안정을 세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공급량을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서울에 깔려있는 저층 그 단독주택이나 이런, 예, 노후화된 그런 건물들을 다 정리하고, 어, 층수를 올려서 어, 면적에 비해서, 어, 비율을 많이 올리는 그런 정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 그린벨트에 묶여있는 땅들도 많고, 어, 개발이 제한되어 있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어, 아마 이번에 대통령이 바뀌면 아마 그린벨트를 해제하거나 아니면 재개발 쪽으로 해서 규제를 완화해서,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정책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분석해서 다 보면, 어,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건설주에 대해서, 건설 관련해서 뭐 땅에 대해서, 어, 그런 종목들을 찾아보면 되겠죠. 일단 뭐 네이버에 같은 데 들어가서, 음, 그린벨트 관련주, 어, 그린벨트 관련주 이렇게 들어가면, 어, 이렇게 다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첫 번째 신원종합개발, 그리고 뭐 S, 에스지 충방, 어, 지금은 에스지 글로벌이라고 바뀌었죠. 어, 그리고 서부이건설, 백광건설, 범양건설, 진흥기업 뭐 이런 식으로, 어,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표 종목으로는 신원종합개발이 있습니다. 음, 신원종합개발 한번 볼까요? 차트. 신원종합개발 월봉상 보면 추세가 이렇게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장기 홀딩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고요. 어, 이렇게 위아래로 발라먹는, 어, 이에스아이디 거법, 어, 기법으로 <laughs> 접근하셔야지만 <laughs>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추세선을 걷고 조정을 주면 여기서, 어, 매수를 하고, 어, 좀 웬만큼 슈팅을 주면 다시 매도를 하는 그런, 어, 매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 보시면 여기 조정장 왔을 때 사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지금 매수하고 지금 매도할 자리. 저는 제일 안전적으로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음, 여기 기준 육십일선 기준으로 했을 때 육십일선을 깨는 자리, 음, 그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가장 리스크가 적은, 어, 매도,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 지지자리, 지지자리, 여기도 지지고 여기도 지지고, 어, 여기도 지지인데 이렇게 삼분할로 이렇게, 어, 진입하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여기 칠천이백 원대에서, 어, 분할 매수로 이렇게 여기서 또 다시 삼분할로 진입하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투자하는 거, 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좀 자리가 좀 높기 때문에 아직 진입하기는 건 좀 리스크가 있고요. 여기서 위로 어, 여기서 지금 들어가서 위로 먹는다 그래도 십오 퍼센트 정도, 어, 수익권인데, 만약에 여기서 바닥까지 밀리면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 밀리기 때문에, 어, 진짜 하이 리스크, 리스크가 크죠, 확실히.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오면, 어, 매수하는 걸로 해서, 어, 진입하는 걸, 어, 좋게 생각하고, 뭐 일성건설 같은 경우는 이 종목 계속 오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시세 주고 조정받고 시세 주고 조정받고 시세 주고 조정받고 시세 주고 조정받고 시세 주고 조정을 받고 이제 쭉 가겠죠. 어, 월봉으로 봤을 때, 어, 너무 높습니다. 그죠? 한번 조정을 주긴 줘야 되는데, 일성건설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같이 신원종합개발 같은 종목이 더, 어, 안전한 종목으로 보이고 있고요. 꾸준하게. 그리고 덕신하우징 같은 경우 홍준표, 이낙, 이재명 관련주로 해서 다 엮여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 시세 주고 조정받고 시세 주고 조정받고 시세 주고 조정받고 시세 주고 조정받고, 어, 그래서 육십일선 아래서 한번 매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정책주기 때문에 아직 상승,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많이 남았습니다. 내년 삼월까지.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괜찮고요. 모릅니다. 지금 현재는 이천 원대 종목이지만, 어, 과거에는, 과거에는 뭐 사천 원대도 놀았던 종목이고, 신원종합개발 같은 경우도, 어, 예, 과거에는, 어, 삼백팔십만 원, 예전에 전고점 구십만 원대까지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구천 원이죠. 십분의 일 가격도 안 되는 정말 저평가된 종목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이 있고, 어, 반면에 요거의 건설, 아파트 많이 지면 들어가는 콘크리트, 철근, 아니면 뭐 가구, 어, 뭐 씨씨티비, 뭐 요런 관련주도 또 보합해서 같이 상승할 모멘텀이 있겠죠. 예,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뭐 엔엑스나 뭐 코맥스, 뭐 한샘 요런 관련주들도, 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자리 오면, 어, 조정이 오면은 적당한 자리에서, 어, 진입해서 스윙 종목으로 내년 삼월까지도, 어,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짧게나마 그냥 뭐 주저리 떠든 것 같은데 갑자기 반짝 화장실에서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laughs> 어, 영상을 한번 켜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월요일부터는 이제 시장이 월요일날 장이 안 열리고 화요일날 장이 열리는데, 어제 미국 장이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래서 리스크 많은 지금 장입니다. 미국에서는 뭐 셧다운 얘기도 나오고 있고 테이퍼링, 금리 인상도 있지만, 어, 지금 코스피 코스닥도 지금 코스피는 삼천 포인트가 깨지려고 하고, 어, 코스닥도 지금 천 포인트가 깨졌죠. 음. 하지만 이제 오-, 화요일 날은 조금 반등을 해줄 것 같습니다. 어, 자리가 자리인 만큼 반등을 한번 해주고 다시 밀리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비중을 살짝 줄이시고요. 어, 매매를 하시더라도 어, 아, 테마주나 이런 거 말고 이제 정책 관련주 해서 이렇게 투자하라는 거를 어, 추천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켜봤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어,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원주개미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오늘도 원주개미는 안녕.